상자깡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인형의 집 이거 사면 되는 거예요? 일 회 열기. 이건 공짠가? 이거? 뭔가 나 이거 지폐 같은 거 다섯 장, 오십일 장 있는데? 뭐시고? 됐고. 사나이답게 씁니다. 아, 심상치 않은데요, 님들? 가버렸! 바로 나오잖아. 어, 어떻게 해? 나잖아. 어쩌겠니? 가버려! 스르륵! 나왔구나. 음, 나왔네요. 스르륵. 어! 도면! 어, 십이 득! 어! 어, 도면 십이 득이고요, 님들. 나와, 빨리. 어, 그래, 그래. 스르륵 어서오고. 어! 스르륵 어서오고. <laughs> 황금 삼형제 뭐야? 아니, 이거. 아, 바로 나왔네. <laughs> 어, 이거 어떡해. 어. 어머나, 시댕. 음, 어떡하죠? 아이고, 이거 미안해서 어떡하나, 이거. 아이고, 이거 바로 다 나, 다 나와버렸네. 이거, 아, 이거 참. 아, 고민입니다. 이거 이, 잘 된 김에 조금 더 까야 될지, 이 상자를. 아, 근데 나는 어차피 나올 거거든, 무조건. 난 무조건 나와. 나는 되는 사람이니까. 아, 씨부레. 운 다 썼다. 조졌다, 님들. 오케이. 가버렸! 아, 잠깐만. 뭔가 평균 회귀할 것 같지 않아요, 님들? 진짜 라스트 찬스입니다. 라스트 초이스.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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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이거 평균 회귀한다. 이거 안된다. 안된다, 이거. 여기서 이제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진짜 현명한 거거든요, 님들. 멈출 줄 아는 사람이 되세요.
어차피 근데 저는 이제 되거든요. 음. 어차피 나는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어. 내가 말했잖아, 된다고. 나는. 어. 난 진짜 된다니까. 한 번 더 누르면 또 나옵니다, 여러분들. 음. 그래요. 음, 그래요. 음, 그래, 그래. 어, 어서 와라. 어서 와. 아이씨. 안 가? 오지마, 너는. 음, 아! 어! 그래, 그래. 음, 이게 맞아, 님들. 어, 이게 맞는 거야. 음, 맞잖아, 이게. 폴리머와 도면. 깔끔하죠, 여러분들? 중국어 그런 거 안 해, 나는. 어, 어서와. 그래, 여기야. 음, 그래, 그래. 음, 그게 맞다. 이건 뭐야? 손조심 엠십육은. 염병하네, 아주. 이게 왜 금색임? 아니, 시대 금색에서 왜 쓰레기가 나오죠, 님들? 저거 뭐임? 음, 어서와. 어. 아! 어! 아, 어떡하지, 나. 어, 아씨. 아씨. 아, 이제 어떡하지? 어. 아, 뭔가, 뭔가 늪에 빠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한 번만 더 나의 운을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지. 어, 어. 아이씨. 아! 아니, 아니. 진짜 찐막이다, 진짜로. 더 이상은 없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음.
여기서 이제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진짜 현명한 거거든요, 님들. 에라 모르겠다. 어 가버려. 아 진짜 갔다. 씨. 내 돈. 멈출 줄 아는 사람이 되세요. 아, 씨. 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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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너 가버려! 어서와. 어. 역시 나야. 어. 아이 모르겠다. 어. 그만하겠습니다. 예, 아무리 생각해봐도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어, 여기서 끝내야 돼. 어, 네, 그 많던 이제 돈이 어느새 이제 바닥이 났네요. 예. 자, 이제 분해 타임을 한번 가져볼까, 이제. 음. 이제 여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번 시켜볼까? 짠. 좋아. 업그레이드. 벌써 업그레이드 했어. 벌써 삼 단계 님들. 지금 미친 스피드입니다. 바로 탄창 스킨까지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어 벌써 사 단계. 음, 오 단계까지만 가도 이쁘거든요, 님들. 근데 오 단계까지 지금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썼죠, 지금. 그렇지. 어서와. 음, 떠버리죠, 여러분들? 음. 아, 뭐, 아, 나 너무 어지러운데 지금. 아, 몰라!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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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안 되겠다. 어디 있어, 중국어? 어, 중국어 그런 거 안 해, 나는. 이거 뭐가 중국어야? 이거예요? 아, 돈 다 썼어. 야, 누가 잘 된다 했냐? 야, 이 사기꾼들아. 된다며! 어!
마지막인데 이거? 음, 그렇지. 그래. 이게 맞는 거야. 음. 아, 도면 두 개만 더 있으면 이거 사는데. 정신 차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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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허, 어, 씨. 도박해서 족됐네 이거 씨.